안녕하세요. 보험금 판례방입니다. 남자친구와의 금전 문제로 다툰 후 자택에서 목을 맨 경우 유서를 남겼고 극심한 정신질환 전력이 없다면 자살보험금은 면책인지 여부에 대하여 광주지법 목포지원 이천십팔 가단 오공육이구 호 토대로 명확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초사실. 망인은 이천십육 년 십일월 이십칠일 이십삼 시 십오 분경 자택에서 옷장 문고리에 스카프를 이용하여 목을 매 사망한 채로 발견되었습니다. 재판부의 판단. 쟁점. 망인의 사망 당시 심신상실 등으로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였는지 여부. 망인은 이천십일 년 십이월 칠일 이혼을 한 이후에도 가족, 친구, 남자친구 등과 대인관계를 유지하며 아르바이트를 하는 등 경제활동을 하였던 점, 이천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부터 이 사건 사고에 이르기까지 망인이 이천십일 년 십일월 팔일 상세불명의 급성 상기도 감염, 이천십사 년 이월 이십칠일 흉곽 전벽에 타박상으로 치료를 받은 외에 우울증 등 정신질환으로 치료를 받은 내역은 없는 점, 망인에 대한 변사사건에서 수사기관은 망인은 이혼 후 새로 사귄 남자친구와도 최근 금전 문제로 다툰 후 헤어지는 등 자신의 신변을 비관하여 유서를 작성한 뒤 스스로 목을 매 자살하였다고 판단된다는 이유로 내사 종결하였고, 망인의 남동생은 위 사건에서 이 사건 사고일로부터 약 한 달 반 전인 이천십육 년 시월 중순경 망인과 통화하였으나 망인이 자신의 처지를 비관하는 등 이상한 점을 느끼지 못하였다고 진술하기도 하였던 점, 이러한 사정을 종합하여 보면 갑 제사 호증의 기재만으로는 이 사건 사고 당시 망인이 우울증 등으로 인하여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에 있었다고 인정하기에 부족하고 달리 이를 인정할 증거가 없습니다. 결론적으로 보험회사는 보험 수익자에게 상해사망보험금을 지급할 의무가 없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 긴 시간 시청해주신 점 고맙습니다.